자, 이거를 재촬영합니다. 재촬영. 이게 35분까지 했었거든요. 도면 다 만들고 한 5분 정도만 더 하면은 끝나는 거였는데 갑자기 녹화가 다운돼 버렸습니다. 다시 합니다. 그래서 자, 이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자, 조금 빨리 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세요. 자, 정면에서 시작할게요. 자, 정면, 자, XZ. 자, 여기 부분, 자, R6에 해당되는 거 있죠? 자, 이 부분에 해당되는, 자, 12파이 그리고요. 그 다음에 파이 6 구멍 있죠? 자, 여기를, 자, 파이 6으로 합니다. 자, 그리고 원. 자, 원을 그릴게요. 자, 이 원의 넓이는, 자, 10 파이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위치를 잡기 위해서 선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 값은, 자, 17mm. 자, 여기도 구멍이 있죠? 6파이. 자, 이제, 자, 직선으로, 자, 여기서 여기까지 수직선 그리고요. 여기도 위에까지 수직선을 그립니다. 자, 이제, 자, 위치를 잡아줘야 되니까, 자, 얘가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수평으로 맞춥니다. 요 점이랑 원의 센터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점이랑 원의 센터점. 자, 이렇게 해서, 자, 수평을 맞춰줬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여기 왼쪽 부분, 자, 선으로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자, 지능형, 자, sketch dimension으로 자, 6mm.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서 원의 센터까지가 14mm. 자, 여기서 여기까지 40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R8이라고 하는 곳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치수는 똑같은데요. 자, 여기 두 군데는, 여기 두 군데 나중에 3차원상에서 필렛을 줄 거고요. 여기 R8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줘야 돼요. 지금. 자, 뭐냐면은 여기는 지금 꼭지점이 한 개, 한 개 있죠. 요런 때는 3차원상에서 그 필렛 명령을 주는 게 훨씬 나은 거고요. 여기는 지금 꼭지점 두 개가 근처에 있죠. 인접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자, R8에 해당되는 거를 두 군데다 넣어줄 수도 없고요. 한 군데다만 필렛을 주면은 모양이 이상하게 나옵니다. 여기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는 R8에 해당되는 호를 스케치를 해줘야 돼요. 여기는. 자, 그래서 아크 자, 3점 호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요렇게 둘, 셋 요렇게 해서 호를 그리도록 하고요. 자, 여기는 탄젠트로 붙어 있죠. 요거 여기 위에도 자, 탄젠트 조건으로 자, 요렇게 붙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지능형 치수 이용해서 여기는 R8 이렇게 놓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정면에서 할 수 있는 스케치들은 끝났어요. 자, 스케치 종료. 자, extrude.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해서 자, 전체가 14mm. 양쪽 방향 전체. 자, 이렇게 해서 자, 일단은 전체적인 모양을 먼저 한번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여기 디귿자로 파여지는 거 있죠? 자, 여기를 먼저 해줄게요. 자, 여기 오른쪽으로 자, 화면을 돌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스케치를 추가. 자, 사각형으로 자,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요. 자, 여기 6mm, 그 다음에 높이는 14, 여기서부터 여기는 지금 안 잡히죠? 여기 아래쪽은 각져 있는 형상이 아니죠. 그래서 여기를 바로 택할 수가 없습니다. 선택이 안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좀 대체할게요. 이쪽으로 대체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높이 값은 얼마가 돼야 되죠? 이쪽은 9mm가 되죠. 9. 그쵸? 자, 여기가 전체가 10. 그죠? 그럼 여기 결국은 파이가 10파이라는 얘기니까 5mm만큼만 잘라내면 되는 거죠. 자, 요렇게 해서 자, 6하고 9 요걸로 대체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선. 자, 여기 원점에서부터 이 수평선의 센터까지 자, 요렇게 맞춰 놓고 자, 요거를 자, 버티컬로 요렇게 세워줍니다. 자, 스케치 종료, extrude. 자, 여기를 반대 방향으로 전체로 요렇게 잘라줍니다. 오케이. 자, 이제 오른쪽에 여기 8파이짜리 구멍 나 있죠? counter bore처럼. 자, 화면을 돌려서 자, 여기 뒤에서 스케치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오른쪽 버튼, 자, Create Sketch. 자, 값은 8파이. 자, 스케치 끝내고 extrude. 여기랑 여기만 하면 되죠? 자, 반대 방향으로 자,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해서 뚫으면 되고요. 자, 이제는 여기 위에 7파이짜리 자, 구멍을 뚫도록 할게요. 자, 면 선택하고 자, 스케치 추가.
자, 여기는 자, 7파이. 자, 거리 값은 10. 자, 그 다음에 자, 위치 값. 자, 가로 값은 넣어놨고 세로에 해당되는 위치. 자, 수평으로 맞출 겁니다. 이 점과 원점 이렇게 수평으로 맞춰줘요. 자, extrude. 자, 요거를 아래쪽으로 전체. 오케이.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기본 형상은 다 나왔고, 자, 필렛하고 모따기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필렛. 자, 위치는 여기랑 여기, 값은 8 해주고요. 자, 이제 chamfer. 자, chamfer 값은 자, 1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 위에랑 여기 아래쪽, 자, 두 개의 값은 1mm. 오케이. 자, 이러면은 자, 모양은 다 나왔습니다. 자, 이제 자, 위에다가 자, 글씨를 새깁니다. 텍스트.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글자 높이는 2 정도 하고요. 학번 이름. 자, 저는 자, 폰트 바꿉니다. 자, 여기서 대상물을 먼저 이렇게 선택해 주고요. Extrude 아래쪽으로 마이너스 0.1.
자, 이제 다 됐어요. 여기는. 자, 2번 부품. 자, 2번에서 자, A, B 구해야 되죠. A. 자, A 부품은 자, 여기 파이 6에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B 부품. 자, B는 여기 6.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고. 자, 그래서 A는 5가 될 거고요. B도 5가 되겠네요. 자, A, B 둘 다 5mm로 맞추도록 합니다. 자, 해볼게요. 자, 평면은 자, 지금 정면으로 맞춰져 있죠. 자, XZ 자, 원을 그립니다. 여기 원이랑 위치는 똑같아요. 자, 일단은 자, 요렇게 해서 원을 그리고 자, 5파이. 자, 이제 위치 값을 정확하게 맞춰줘야 되겠죠? 자, 구속 조건에서 동심. 자, 여기 자, 스케치 원 선택하고 모서리 선 선택하고 이렇게 해서 자, 중심의 위치를 맞춰줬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나머지 부분들 자, 스케치합니다. 자, 전체 큰 원은 자, 14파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14파이. 자, 그리고 이제 선을 그립니다. 자, 지수값. 자, 여기 높이값은 3mm. 그 다음에 원의 센터에서 오른쪽 끝에까지 자, 12mm. 자, 이제 센터 위치를 맞춰줘야 되겠죠? 자, 요거는 요렇게 하겠습니다. 이 꼴 있죠? 요 위에 선과 밑에 있는 선, 요거 두 개는 선의 길이가 같게 해줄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자, 선의 길이가 같으면 당연히 센터에 위치해야 되는 거죠. 자, 끝났습니다. 자, 스케치 종료. 자, 요거는 body 1번 있죠? 요거는 자, 숨겨 놓을게요. 이렇게. 자, 이제 extrude 합니다. 자, 요 안쪽에 있는 것부터. 자, 전체가 14mm. 자, 전체가 14.
자, 방향은 양쪽으로 전체 길이 자, 맞춰주고, 자, 스케치는 보이게 해놓습니다. Extrude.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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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B도 5mm를 한다 그랬죠? 자, 모양을 만들 거니까 조인으로 해놓고 전체, 전체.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자, 스케치는 숨겨놓고. 자, 이제 필렛 값만 넣으면 되겠네요. 아, 필렛하고 모따기 들어가죠. 자, 필렛은 RE. 자, 여기랑 여기 밑에 자, 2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게 아니죠. 자, 모따기. 자, 모따기. 자, 값은 1mm. 여기랑 여기랑 1mm. 자, 이렇게 하면은 자, 1번, 2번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자, 됐죠? 자, 색상도 넣어 놓도록 할게요. 자, Appearance. 자, 어떤 거를 넣어 볼까요? 자, 요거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부품 전체에다가 놓고 이 노란 것도 자, 여기 전체로 이렇게 놓도록 합니다. 이 색상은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거 넣으시면 돼요. 자, 세이브. 두 번째 만들고 있습니다. 똑같은 거. 자, 세이브. 자, 이러면은 자, 다 끝났습니다. 자, 도면으로 넘깁니다. 자, 도면 작성.
자, 요거 배치하고요. 오케이. 자, 요거는 자, body 1번만 보이게 해놓고, 자, 그리고 project view. 자, 이번에는 자, 두 번째 부품. 자, 오케이 일단 하고, 자, body 1번을 숨겨놔야 되겠죠? 자, 요거를 자, 투상도로 뽑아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자, 조립되어 있는 어셈블리를 배치합니다. 방향은 자, NE, 다음에 음영 처리로 배치. 자, 요렇게 하면은 자, 부품들 배치는 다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자, 여기는 요거 두 개는 지금 숨은선이 보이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정면도 오른쪽 버튼 Edit View, 자, 은선이 보이도록 배치합니다. 여기도 은선이 있는 게 낫겠고요. 요거 두 개는 은선이 안 보이도록 자, 다시 바꿔놓습니다. 자, 은선이 안 보이도록 하고요. 자, 여기도 은선이 안 보이도록 이렇게 배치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중심선. 자, 여기랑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배치해 주고요. 자, 구멍으로 뚫린 것도 해주고, 여기는 좌우 대칭이 아니죠. 여기 그 8파이로 뚫린 거 있죠? 요거 때문에 좌우 대칭이 아닙니다. 여기 센터선 들어가서는 안 돼요. 여기는. 자, 여기는 여기랑 여기랑 자, 요렇게 맞춰주면은 자, 중심선은 다 들어갔어요. 자, 여기는 좀 길게 빼놓고, 아, 여기도 중심선이 있어야 되겠네요. 자, 여기 위치도 중심선 넣어줍니다.
여기는 구멍 때문에 해준 거예요. 여기도 있어야 되는구나. 자, 여기도 중심선, 여기도 길게 빼주고, 자, 이제 중심 마크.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중심선과 중심 마크가 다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치수값만 다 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 자, 평면도. 자, 윗면부터 작업해줍니다. 평면도. 자, dimension. 자, 여기 7파이. 자, 끝에서 자, 원까지의 거리값. 그 다음에 이렇게 전체 치수 들어가고요. 자, 여기는 더블 클릭하고 빈 공간 클릭하면 자, 이렇게 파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는 자, dimension에서 자, 높이값 넣어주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다시 여기 바닥이랑 여기 중심선까지 거리값, 그 다음에는 자, 여기 끝에서 여기 중심선까지의 거리값 40mm, 그 다음에 여기 지름값 6, 그 다음에 여기 폭 10, 자, 여기 6파이, 여기는 R6, 여기는 자, R8, 여기도 R8, 여기도 R8, 그 다음에 자, 17mm, 자, 여기서 여기까지 17mm, 더블 클릭, 빈 공간 클릭, 더블 클릭, 빈 공간 클릭 다 나오죠. 자, 이제는 자, 여기 우측면도 자, 여기서 여기 모서리까지 거리값, 여기서 여기까지 8, 여기서 여기까지 자, 14. 자, 여기 파이가 들어가야 되겠죠. 파이 값. 자, 여기 앞에다가 자, 파이 기호를 넣어줍니다. 자, 다시 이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8. 자, 여기서 여기까지 6mm, 14. 자, 이렇게 하면은 1번 부품은 마무리됐죠. 자, 아까 여기까지 하다가 동영상이 튕겼어요. 여기까지 하다가. 지금은 25분인데 아까는 더 천천히 하느라고 35분, 거의 40분 가까이 됐었어요. 가끔 이렇게 날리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자, 2번 부품. 자, 2번 부품에서는 자, 여기가 자, 19mm. 여기는 치수를 못 넣어요. 프로그램 때문에. 원래는 넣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못 넣는 겁니다. 여기는. 자, 여기 3mm, 3mm. 자, 12mm. 자, 파이 값. 자, 여기는 19mm는 이거 없어도 만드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요거 없어도 여기 오른쪽에 14파이가 있기 때문에 12에다가 여기 절반값 7을 더하면은 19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없어도 상관없기는 해요. 있으면 편하겠죠? 그런 차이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5파이가 되겠죠? 자, 여기도 여기까지 자, 14, 자, 5mm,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자, 14. 자, 파이 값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14 더블 클릭. 자, 커서 앞으로 이동시키고 파이, 여기도 더블 클릭. 자, 커서 앞으로 이동, 파이.
오케이. 자, 좁으니까 거리를 좀 띄워놓고 여기도 좀 띄워놓고. 자, 요렇게 하면은 자, 1번, 2번 다 끝났고요. 자, 텍스트. 자, 여기에다가 자, BB. 자, 요런 식으로 자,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무게값 넣어야 되죠. 이제 무게값. 자, 무게값은 자, 얼마냐면 자, property 자, 48.362. 자, 48.362. 자, 48.362. 자, 요렇게 합니다. 폰트 안 바꿀게요. 자, 그냥 넘어갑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자, 무게까지 넣고 나면은 자, 끝나죠? 자, 요렇게 해서 도면 작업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합니다.